야, 그래도 좀 크다, 아반떼 치고는. 나는 여기가 저 뭐 계기판 같은 게 조그만 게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형님.
아무것도 없네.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일로 왔네.
일단 재단이었네. 방칼 재단이 됐네. 방칼 재단.
PPF 하냐? 반칼로 자르게? 자, 때가 됐습니다. 뒤로 조금만 당기고. 자, 여러분, 아반떼 CN7이 도착을 했는데 이게 바로 그 핫한 사이드 당겨, 사이드 N라인입니다. N라인. 실내는 조금 이따 검차를 할 건데 지금 검수를 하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하체 검수를 매번 하는데 뒤에 스포일러가 내가 이런 모양으로 나올 줄 알았어. 트렁크 꺾였을 때. 야, 형 며칠 없다가 오니까 보고 싶었냐? 안 보고 싶었냐?
이제 집에 가려고 형.
너 양아치네. 언제는 건강하게 돌아나오라더니. 자, 그냥 아반떼와 이제 어디가 다른지 좀 봅시다. 보면은 일단은 가장 큰 차이는 머플러네. 머플러가 다른 아반떼는 안 보이잖아요. N라인은 보이네. 만태가 이게 1.6 터보인가 그럼 얘도? 터보겠지?
아니, 그건 그냥 라인이 아니야? 라인?
자, 보면 사이드 스커트도 살짝 돌출된 모양을 하고 있고 휠도 다르고 브레이크는 야, 그래도 좀 크다, 아반떼 치고는. 자, 근데 요즘 차들 이제 하체 검사에서 크게 뭐 옛날과 다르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다 가려놨거든, 커버로. 하체가 거의 커버로 다 덮인 모습이에요. 재질 자체는 압축 종이로 된 커버고, 여기는 왜 언더커버가 정작 중요한 앞에는 없는겨? 조금만 있네. 저 정작 중요한 <laughs> 여기 커버 좀요. 예. 여기도 커버가 있었으면 조금 더 나았겠는데 일단은 안 보여요. 조금 아쉽기는 한데 도장이나 이런 걸 보면 저 안쪽에는 살짝 칠이 이런 데는 좀 조금 부족한 모습이고, 저쪽도 그렇고 여기도 보면 칠이 가득 돼 있진 않아요. 그래도 방청 코팅이랑 커버가 돼 있으니까. 조립이나 누유 상태를 좀 봅시다. 제가 이제 QM6 편에서도 한번 찾았고 이런 데서 누유를 가끔 본 적이 있는데.
마력이 200마력이네.
204마력? 벨로스터 DCT 그거네 엔진? 그거 K5 터보 엔진 아니야? 204마력이면. 조인트류에도 누유는 보이지가 않고 이 안쪽은 누유는 없네. 지난번에 QM6 누유 나왔을 때 깜짝 놀랐는데.
저기 있네, 터빈.
터보 있지?
보이네.
어디
저기 보이네.
있네. 터보요. 204마력. 저 위에 터빈 앉았네 저기. 딱 그 K5 터보 1.6 그거 같은데 엔진이? 이 안쪽도 보면은 엔진이나 실린더 하부에도 누유는 없고, 근데 언더커버가 저쪽은 있는데 여기는 왜 커버가 없냐는 게 조금
그러네. 언더커버가 여기는 없네.
정작 엔진 밑에는 없어.
그러네. 엔진 밑에만 없네.
그러니까 <laughs> 언더커버가
<laughs> 엔진 밑에랑 저 뒤에. 중간에 소음 때문에 저거 달아놓은 것 같은데, 왼쪽 옆에 요거 케이스.
머플러 소음이라기보단 하체 보호지. 저 안쪽에 칠이 없잖아. 일로 와봐. 칠이 없어. 요 안에는 파란 칠이.
아,
그지? 그러니까 하체 보호하려고 해놓은 거고, 요게 이제 방열.
어? 아, 진짜 그러네.
요 안엔 칠이 없어. 커버 안쪽에. 그 요즘은 하체 칠을 다 이렇게 하더라고. 그냥 방청칠을 해놓고 커버 씌우더라고. 아유, 이 용도가 뭘까? 이 알루미늄 용도가 뭘까?
알루미늄.
이거 엔진 마후라 쪽으로 내려가는데 그냥 단순히 커버인데?
거기 뭐 있는데? 아니, 뭐 있어.
이 안쪽에서 보면 단순히 커버.
여기 뭐 있는데? 이거 뭐야?
그러니까 뭐 크로스 멤버가 있는데 머플러 잡아주는 멤버에 얘는 하부 커버야 그냥.
아, 그래?
여기에 뭐 맞지 말라고 하는 것 같으네. 이 조인트에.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돌 맞지 말라고. 근데 머플러가 전반적으로, 자, 조립 상태를 보자. 우리가 뭐 리뷰하는 채널 아니니까 검차나 좀 제대로 하고요. 조립 상태로는 딱히 뭐 흠잡을 건 없어 보인다.
얘도 가변 들어가나?
몰라?
라인이 이렇게 빠졌네? TV 안 되나? 뒤에?
양옆으로 이렇게 네 군데 빼도 되지 않았을까? 이거 100% 개조하는 사람 나올 것 같은데.
난 양옆으로 빼는 게 훨씬 더 이쁘다고 생각했지.
그러니까 여기 파내고, 여기 지금 보면 공간이 비었거든?
아쉽네.
손이 들어가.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여기에 일단 N라인이라고 대문짝만하게 써있어요. 자, 일단은 지난번 아반떼 CN7 영상에서 단차가 좀 심하게 나오고 칠까진 데가 있어가지고 고생을 좀 했죠? 이번에도 단차가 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왔다? 말리부? 훈이 형인가? 자, 단차는 전에 비해서 좀 도어 단차는 많이 양호해진 모습이고요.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안녕. 얼굴 까먹을 것 같아서 왔다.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까먹을 뻔했잖아. 저도요. 정신없어가지고 못 갔네. 서류 다 다시 준비해야 돼. 근데 이게 겉으로 봐서는 일단은 여러분 그 N라인의 가장 큰 변화는 앞에서는 여기다. 여기에 전에 뭐가 등이 있지 않았나? 등이 있었나? 모양이 이렇게 생기진 않았었어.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저기 N라인 PC하고
글씨하고 그릴도 달라? 모양. 전에는 그냥 삼각형이었잖아요. 약간 사각형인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이게 처음에 차가 도착했을 때 도장면이랑 이런 거는 검사를 좀 싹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 이틀 정도 제가 2, 3일 정도 입원해 있다가 오늘 출근해서 이제 작업에 들어가는데, 하이 글로시. 이거 전에도 그랬. N, N, N. 여기 N 글자가 있어. 이게 차이가 있어. <laughs> N 글자가 있어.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카메라 버튼하고 어디 갔냐? 스포츠 모드, 드라이브 모드 버튼 여기 어디 있었는데?
저쪽 다른
아! 아니 여기다. 잠깐. 나는 여기가 저 뭐 계기판 같은 게 조그만 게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형님.
아무것도 없네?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일로 왔네. 생뚱맞는데?
생뚱맞.
여기 드라이브 버튼이 들어왔어. 나머지는 기존의 CN7하고 동일한 모습을 취하고 있고요. 이게 뭐 시동 걸면 N라인이라고 이렇게 계기판에 글자 나오고 그러나?
없는데?
그런가 보네.
그냥 CN7하고 실내는 거의 같아요, 여러분. 거의 같고.
근데 진짜 전에 CN7에 패들 있었어요?
있었냐? 있었던 것 같은데?
패들 있나? 모르겠다.
일단은 paddle shift가 존재를 하고, 그리고 저 도어 트림에 보면 빨간색으로 스티치가,
어? 전동 시트 있네.
전동은 원래 있었지.
원래 있다고요?
전동 시트는 있지.
메모리 전동이 있다고?
아, 메모리는 모르겠다. 풀옵에 있지 않았을까?
메모리 전동, 메모리 전동.
네.
메모리 전동이 여기 있네.
그러니까 메모리 시트가 있네.
아까 전에 문 여니까 의자가 뒤로 가기는 하더라고.
뒤로 가긴 갔어? 올. 계기판이나 내비에 따로 N이라고 뜨진 않아요. 그리고 천장 재질이 까만색이다. 지난번 CN7 이게 베이지 아니었냐?
옵션이라 그런 게 아닐까요? 이거는?
N라인이면 기본으로 까만색을 넣어주는 거 아닌가? 근데 재질은 알칸타라나 뭐 그런 소재는 아닌 것 같아.
그냥 베이지에서 검정색으로 변한 그런 느낌.
직물 소재. 알칸타라가 들어가긴 여기도 알칸타라 들어가면 스웨이드 들어가면 여기도 들어갔겠지?
스웨이드가 아니라는 거.
나 딜러 할 때는 블루링크가 2년이었는데 지금 5년이 무료 제공이야? 세상 좋아졌네.
그 정도 해줘야지.
5년을 해주네. 다른 거는 뭐 크게 달라진, 기어봉 N 기어봉.
빨간색. 그러네.
이쁘네. 야, 오토 기어봉 이걸로 바꾸는 사람 많겠다. 이 부품만 팔 거 아니야, 현대는. 그죠 형님? 기어봉 이쁘는데? 그립감이 썩 나쁘지가 않아. 이렇게 딱 잡고 타다닥 당기는 게 그게 따다닥. 후방 카메라 화질 좀 볼까?
저 아직 보호필름 안 떴을걸요?
아, 보호필름 안 뗐구나. 전체적으로 이 레드 스티치가 좀 도어에도 들어가고 핸들에도 들어가고 이렇게 조화롭게 여러 군데 자리하고 있는데, 여기도 스티치를 레드로 쫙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는다.
여기랑 약간
이어지게
여기랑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어지게.
느낌 있게.
에어백이라 어쩔 수 없어.
여기는 재질이 여러분 그 딱 약간은 한데 여기는 아예 플라스틱.
하네. 약간 있네. 플라스틱은 아니고, 이런 플라스틱 재질은 아니고, 그거보다 약간 폭신폭신한 느낌?
약간 좋아, 약간 좋아. 손님의 자동차, 이게 손님의 허락을 받고 찍는 건데 손님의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런 비닐을 뜯는 재미는 차주분에게 남겨둡시다. 우리가 뜯지 말고. 하이패스 여기로 들어가 있는 건 CN7이랑 똑같고 크게 달라진 게 없는데, 그러면 크게 달라진 게 없는 대신에 엔진이 1.6 터보라는 게 달라진 거네. 그러면 밟았을 때 느낌 어때? Sound generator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사운드 들어가.
예. 왜냐면 이게 지금 진짜 배기음이 아니고 여러분, 이 뒤에 부르르릉 하는 이거, 이 머플러의 소리가 아니고 얘는 스피커의 소리예요. 스포츠로 바꾸면 RPM을 조금 더 높게 써요. 그 차이는 없네, 다른 차이는.
달려봐야 될 것 같은데?
Sound generator가 아반떼에 들어가다니. 사실이 확실하지 않아요. 확실하진 않은데 제가 지금 듣기로는 sound generator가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배기음이 그럼 으르릉 하는 그런 느낌이 재미는 있겠다. 운전하는 맛은 좀 살겠어, 기존 아반떼보다.
확실치는 않아요.
확실친 않아요.
<laughs>
제가 이 차 만든 사람이 아니라서, 제가 뭐 현대 관계자가 아니라서. 야, 하도 리뷰 채널, 일단 리뷰 채널 아닌 것도 그렇고 하도 머리 말 많아서 잘랐어요.
리뷰 채널 아니에요. 막 이러고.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차는 썬팅과 블랙박스다. 다른 게 없다. 출동하도록 하여라.
열심히. 출동.
저기 저는 환자고요.
출동.
환자 시키지 말고.
아, 병원 갔다 왔으니까 이거 해야죠.
뭐라는 거야.
만택이 유튜브 다 됐다?
응. 자, 그러면 차주분이 보내신 게 있어요. 여기를 추가적으로 해달라고.
뭐야.
아니 보면 이건데 실내등이 LED가 없어서 이걸 끼우고, 이게 LED가 없대 실내등에.
아, LED등이 없어? 오.
그래가지고 그것도 그거고, 이게 차주분이 다 있는데 트렁크에만 뭐가 없다고 이걸 붙여달라고 하셨거든? 이게 뭐냐?
손잡이?
N라인 엠블럼이 뒤에는 없어 그럼? 진짜? 옆에만 있어?
옆에랑 앞에랑, 아, 양옆에랑 앞에랑 있는데 뒤에가 없는 거.
여기 없어? 그래. 그럼 한 요쯤에다 이렇게 N라인 예쁘게 붙이면, 여기는 조금 요거 여기 라인이나 여기 라인에 붙여야 할 것 같은데, 차주분 오면은 그 자리에 딱 붙여드리자고.
이건 차주분 왔을 때 붙이죠. 나만 못 들어간겨? 여기 하이 글로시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이거 봐달라 그러더라고. 이거 그냥 CN7 타시는 우리 그 매주 주말 출근하시는 CN7 차주가 저 부품을 시켰는데 안 온다고 아직도 부품이.
이것도 하이 글로시. 네, 저번 주에도 오셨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도어 윈도우 프레임까지도 전부 다 하이 글로시로 바뀐 모습이고요. 밖에서 봤을 때는 요게 가장 큰 차이겠네. 색깔 high glossy, N라인 엠블렘, 그 다음에 머플러 나와 있는 거.
이제 요것도 여기도 그냥 그거네.
뭐? 하이 글로시라니까?
하이 글로시네. 이 위에도.
다 하이 글로시요.
나는 여기 은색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쪽 하이 글로시인가 봐.
싹 하이 글로시요.
All high glossy래.
은색 나중에 색깔 변해서.
자, 썬팅할 준비를 해보시오. 본네트를 싹 덮어 시켜놓고 날로 날로 먹냐 그래서, 자, 형이 아이패드를 사올까 용산 간 김에 사올까 했는데, 아이패드를 사올까 했는데 아이패드는 내가 사줄 수 있는 금액이 아니더라.
뭐요? 형 이런 거 필요 없다니까요?
그러면서 주머니에 쑥 잘만 들어가는데 뭘 필요 없는데 주머니에 잘 들어가.
이런 거 필요 없다니까요? 필요 없다니까요?
형 없이 며칠 고생했잖아.
필요 없다니까요?
필요해 보이는데?
<laughs> 필요 없다니까요?
존나 행복해 보이는데. 자, 맨날 제가 자르다가 하늘 1호한테 재단을 좀 시켜봤어요. 내가 지금 응? 별로 쓸모가 없지 사장이?
원래 아니. 아, 그렇죠.
원래는 쓸모가 있었지.
아, 예.
너 원래 쓸모없는 건 아니지.
아, 예.
너 사람 이상하게 만들고.
아, 예. 원래 쓸모 있었죠. 예.
아?
일단 재단이었네. 반칼 재단이 됐네. 반칼 재단.
뭐 PPF 하냐? 반칼로 자르게? 자, 이렇게 한 땀 한 땀, 언제까지 한 땀 한 땀 잘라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자, 요렇게 필름을 잘라가지고, 잘 잘라가지고, 필름도 좋은 거란 말이야. 자, 만태가 다시 잘라라. 너지. 네가 잘랐는데 너지. 이 필름을 해먹어 지금? 어?
이거는 자른 게 아니라
여러분, 자르다가 요런 자국이 어디 갔어? 요런 자국이 나오면 필름을 그냥 미련 없이 버리는 게 나아요. 이걸로 시공해도 좋은 결과 못 본다고. 이렇게 안쪽에서도 이렇게 됐으면 너네 범인이
구겨진 거네. 형 왜 그랬어 도대체?
건들지도 않았는데 뭔 소리야. 너 지금 카메라 증거 다 남아있는데 뭔 소리야.
왜 그래 형? 왜 도대체 왜 그랬어?
이게 하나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하나 이렇게 날려먹으면 몇만 원씩 날아가는 거라고. 오늘 너의 점심밥은 컵라면으로 하겠다. 날려먹었으니까.
그래요? 아, 잘못하면 컵라면 주는 직장이에요. 컵라면 먹어야겠다.
야, 뭐 먹을래? 점심 밥부터 시켜야지 우리. 지금 한창 썬팅 준비 중인데 차주분이 오셨어요. 카메라는 안 나와야 되고 내가 하나 물어볼 게 있어서. 제가 아까 찍으면서 저 색깔에 대해서 궁금해했는데 저 색깔이 N라인만 선택 가능한 색이에요?
아니요, 일반에도 선택 가능합니다.
돼요?
예.
왜 난 이 색깔을 한 번도 못 봤.
이게 Intense Blue라는 색깔인데 N라인하고 아, 예.
옛날에 아이오닉에 있었는데. 네.
그 N라인하고 일반 모델하고 색상 차이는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다 선택 가능합니다.
제 영상에 맨날 나오시는 분 있잖아요.
네네.
아반떼 CN7 처음에 왜 밑에 7까지 쳤던 분, 그분이 저 부품을 하이 글로시를 시켜놓고 지금 몇 달째 부품이 안 오고 있어.
맞아, 예. 네네. 그죠.
저 테두리 하이 글로시로 바꾼다고 아주 노리고 있는.
그거 구하기가 어렵다더라고요.
얘가 저게 클릭이 또 이상해가지고 뭔가를 고치려고 저러는데, 아니 저 클릭에 돈을 그만 쓰고 사장님, 내가 카메라 킨 김에 저 클릭에 돈을 그만 쓰고 차를 바꾸는 게 맞다고 생각 안 합니다 솔직히 우리
가능합니까?
아, 저도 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아 봐봐요, 저 옆에 지금 빵꾸나 있잖아 저거. 어?
들어보면서 봤어요.
요만큼 너 차에 구멍.
그걸 먼저 알아야 되죠. 만약에 그거 작업하면 금액 그거를 봐야 되죠?
아니 작업을 하지, 금액을 물어보지 말고 차를 바꾸라고.
저는 알겠습니다.
이게 이런 거 사, 이런 거 N라인 있어. 야, 옆에 빵꾸 났어.
저 사이드 스텝 있잖아, 저 옆에. 지금 나 수리 때문에 사이드 스텝을 안 다는 거야.
자, 여러분 요렇게 이제 재단이 끝났고요. 성형을 해서 붙여야 됩니다. 이 성형을 왜 하냐고 누가 몇 번 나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지금 필름 모양을 잘 보세요. 내가 만지긴 좀 그렇고, 이렇게 보면 우글우글 울잖아요. 이게 여기를 붙이면 여기가 뜨겠지, 여기를 붙이면 여기가 뜰 테고, 이걸 붙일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열을 줘서 필름을 유리 모양에 맞춰 성형을 해준 다음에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모양이 이제 잡혔죠. 열을 주고 성형을 하게 되면 그 아까 우글우글 하던 부분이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 이러면 깔끔하게 잘 붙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은 썸즈 출연 분량은 없겠구나 별로. 만태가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하늘공방입니다. 대부분의 차종에서는 이렇게 앞뒷유리만 성형을 해주면 돼요. 근데 일부 차종 문짝이 크거나 frameless door인데 문이 어마무시하게 뭐 시로코 마냥 뭐 크다 막 머스탱만큼 막 앞뒤로 길다 막 이러면 옆유리도 성형을 해야 되고요. 문이 4개인 차 중에 테슬라는 다 성형해야 됩니다. 옆유리까지. 진짜 테슬라는 압권입니다. 썬팅 난이도가. 아이구야, 내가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자, 이렇게 유리를 이제 성형한 썬팅지를 말아가지고 안에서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이게 이제 프라이버시 시공이라 그래가지고 앞자리보다 뒷자리가 조금 더 진할 거예요.
거시기 하면 바람이 두 개 정도 하나보다 하나 걸었을 때는 혹시라도 이제
이게 요즘 그 고급차들 보면 뒷유리가 조금 더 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검게 썬팅을 할 때는 저희가 이걸 많이 해드리는 편이에요. 뒷유리도 보면 조금 더 진하게. 이게 비싼 차 사보면은 뒷유리가 까만 차들이 가끔 있어요. 수입차들 특히나. 이제 그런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자, 지금 앞유리까지 썬팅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이제 블랙박스만 달면 이제 차주분의 오랜 기다림이 끝난다. 내가 아까 카메라 끄고 들었는데 8월에 계약한 차가 지금 나왔다고. 8월 10며칠이야? 14일? 8월 14일에 계약한 차가 지금 11월에 작업을 하고 있다고. 이게 조금 더 밀리면 이제 설날에 계약하면 추석 나겠어.
짠! 나 방금 짠 하는 순간 감겼어요.
뭐야, 도라에몽이요? 감긴 게 나왔어.
짠 하는
자, 이제 차주분 오랜 기다림이 끝나갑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요거만 하면.
PPF를 해야 되는데.
아, 그렇지. 이거 도어 엣지하고 커버하고 바르고. 정정 큰 건 끝난다. 자잘한 거만 남는다.
짜잘합니다.
야, 넌 작업을 하고 나는 비닐을 떼겠다.
괜찮아요?
차주분이 비닐 다 떼달래 지금 옆에서.
형 괜찮아요? 형 뗄 수 있어요?
뗄 수 있는 만큼만 떼볼게. 나머지는 네가 다 떼어. 아, 이게 근데 차주분이 여러분, 이거 내가 진짜 이거 허락 안 받고 떼는 거 아니다. 네, 계속 걱정되는. 아니, 얼마 전에 신차 공방에 그 댓글이 있었어요. 작업하라고 보내놨더니 리뷰를 하고 앉아있네. 아니, 차주분이 찍어달라고 하는 차인데 그 차는. 자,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촬영하는 모든 영상 끝에 보면 제가 엔딩 크레딧에 있어요. 저희가 찍는 모든 차주는 차주분한테 사전에 동의를 구하고 심지어 찍고 나서 한번 더 물어봐요. 업로드해도 되겠는지. 아, 확실히 여기가 하이 글로시인 게 훨씬 이쁘다. 무광인 거보다. 차주분 요거 그리고 임시번호니까 번호판 모자이크 안 할게요. 어차피 없어질 번호판이라. 여기가 나을지 여기가 나을지 물어보려고.
이쯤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아까 그냥 붙이려다가 만태가 물어보자 그러더라고요. 가열 중이니 잠시 기다려주세요. 자, 현대자동차에 건의합니다. 아반떼 N라인도요, 이 뒤에도 이걸 하나 이렇게 붙여주세요. 손님들이 지금 사서 붙이시고 있는데 이거 하나 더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 옆에도 휀다에 붙이듯이. 자, 요렇게 PPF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 이제 끝나면 바로 출고입니다. 여기까지만 촬영하도록 할게요. 자, 2020 현대 아반떼 N라인 신차 공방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쟤는 조금 더 해야 되겠네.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늘 멋지시기를 바라고, 차주분도 새 차 이제 뽑으셨으니까 안전운전 하시고 이 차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달려줬으면 좋겠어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뿅!